안녕하십니까. 가지교회 고재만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복음묵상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아, 자랑되어야 할 복음이라는 내용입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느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아멘. 아, 지난 여섯 번째 복음 묵상에서는 자랑할 것이 없는 복음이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 하나님의 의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진다. 아, 이것이 아주 중요한 명제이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지는 복음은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어, 결코 어, 자랑할 것, 자랑할 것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어, 이 은혜의 복음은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없는 자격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의 어떤 노력이 투영되지도 않습니다. 이 하나님의 의를 받는다는 개념은 원래 죄된 사람이 그 의를 받을 수 있는 아무런 근거가 없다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의 의를 베푸실 아무런 이유가 없었다는 것을 뜻하고, 또한 하나님의 의는 동시에 그분의 뜻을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지, 죄된 우리는 그 의를 받을 수 있는 아무런 근거나 가능성도 없다는 것에서 출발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복음은 우리로부터 발생되는 어떤 근거와 가능성을 전혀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은 나라는 존재를 자랑할 근거가 전혀 없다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자랑할 것이 없는 복음이라는 의미는 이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은 우리가 아, 신분과 상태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지만, 아, 그것이 마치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 인해서 받은 것처럼 과장되거나 나의 의로움이 조금이라도 있는 것처럼 자랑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아, 준비생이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준비생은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하루에 열두 시간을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아, 마침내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아, 주변 사람들이 그를 칭찬해 줍니다. 아, 축하합니다. 이렇게 칭찬을 해주는데 이 준비생이 말하기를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기서 어, 말하는 은혜는 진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섭리하시지만 매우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이 준비생은 자신이 열심히 공부해서 시험에 합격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준비생이 사람들의 축하를 받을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표현을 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 자신이 열심히 노력한 결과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라고 표현하는 그 순간에도 여기에는 나의 노력이 의가 되어서 자신이 자신의 자랑이 될 수 있는, 포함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죄된 우리의 이러한 노력을 전혀 허용하지 않습니다. 아, 그것이 복음의 본질이고 우리가 복음 앞에서 우리 자신의 의를 자랑할 수 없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아, 그렇다면 역설적으로 우리가 자랑해야 될 복음은 무엇입니까? 예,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의 자랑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이 카우케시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아, 이 단어는 어떤 대상을 향해서 즐거워하는 혹은 영광을 돌리는, 어, 영광을 돌리는 행위나 내가 영광으로 여기는 곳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어, 단어이고 매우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아, 그래서 복음을 통한 우리의 삶의 변화나 복음의 근본이 되는 하나님의 의를 두고서 마치 내가 무엇인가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나 복음과 관련해서 나도 자랑할 것이 어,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 자랑은 죄된 우리를 향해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의를 행하신 그 하나님의 의를 기뻐하는 대신에 나 자신의 어떤 행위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 그럴 수도 없지만은 만약 하나님이 자신의 의를 이루시는 과정에서 죄된 인간의 의가 조금이라도 반영되었다면 인간은 결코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을 자신에게 돌리고 하나님의 의에, 하나님의 의의 행위를 기뻐하는 대신에 자기 만족에 빠지는 것이 죄된 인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 자체가 죄된 우리가 관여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의를 받는 과정에서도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자랑할 만한 그 어떤 이유도 발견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한 복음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통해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마땅한 영광을 돌리는 것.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사랑과 공의를 가장 큰 기쁨으로 즐거워하는 것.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어디에 있다 할지라도, 누구와 함께 있더라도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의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받으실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자신의 의를 통해서 죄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자신의 의를 이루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값없이 주셨을 때 그 모든 과정에서 우리가 그 의를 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이 없다는 것을 철저하게 인식해야만 그곳으로부터 우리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랑할 것이 없는 복음, 자랑되어야 할 복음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철저한 부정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받으실 영광을 온전하게 돌려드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은 이 하나님의 의의 근거를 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노력하여 이룬 모든 것들조차도 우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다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명예와 공을 세웠다 할지라도 그것은 영원한 죽음을 향해 가는 인생에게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삶에서 높임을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셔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